경부선 내 경기도 최대 철도역 수원역입니다. 예로부터 충청과 남부 지역으로 가는 모든 일반 열차가 정차하고 이천이십삼 년엔 하루 평균 이만 육천 명 이상이 기차를 이용했을 정도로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케이티엑스도 정차하지만 부산 방향 운행이 전부. 지금은 수원 광주 간 철도로 바로 갈 수 있는 건 일반 열차뿐. 소요시간은 정체 없을 때 운행한 버스에 비하면 좀 더 깁니다. 버스 노선 기준 이백육십일 킬로미터, 고속열차 최초 개통 이래로도 이 버스 노선과 줄곧 직접적인 접점을 보인 건 일반 열차였습니다. 수원 광주 간 대중교통입니다. 광주 유스퀘어 십육 시 사십 분 출발 우등고속입니다. 유스퀘어에서는 최종적으로 좌석 열 개인가요? 아, 아무튼 그 정도 채우고 출발하게 됐는데요. 수원까지 그냥 가긴 하지만 이 차량편엔 중간 정차지가 두 곳이 끼어 있습니다. 바로 다음 차례 설 곳이 비아정류소인데 우선은 호남고속도로로 가야 합니다. 터미널을 나서서 화운로 이백삼십 번 길 화운로 순으로 길을 이용했다가 버스터미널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해서 무진대로로 들어갑니다. 공업단지 쪽을 지나서 운행해서 버들 고가도로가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운행합니다. 버들 고가도로가 나왔을 때 고가도로를 안 타고 옆으로 빠진 다음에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해줍니다. 빛고을대로로 들어가는데요. 호남고속도로로 들어가기 전 가장 마지막으로 이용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빛고을대로로 계속 운행하면 금방 독림아이씨가 나옵니다. 독림아이씨가 호남고속도로에 있는 아이씨죠. 독림아이씨가 나오면 간판상에 대전 서울 방향 진입로로 들어갑니다. 아이씨이긴 하지만 여기서 통행권을 바로 받아가진 않습니다. 독림아이씨에서부터 고속도로로 운행하기 시작해서 산월아이씨와 광산아이씨를 지나면 비아정류소가 나옵니다. 수원으로 가는 차량도 몇몇 차량편이 비아정류소를 경유하기 때문에 비아정류소 승차 여부 확인이 필요하죠. 지금 광산아이씨를 지납니다. 이 아이씨 바로 다음에 중간 정차지가 나오겠습니다. 예, 미리 이 차로로 좀 빠져서 정류소 한번 들를 채비를 하는 게 좋겠죠. 이엑스 허브 부스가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전 좌석들을 좀 남겨서 와서 여기서 타는 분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천천히 진입한 다음에 정차를 하는데요. 음, 부스 쪽에서 인기척이 없는 것 같습니다. 승강문을 안 열었어요. 자, 이대로 그냥 호남 고속도로를 다시 달려갑니다. 북광산 아이씨 지나서 광주 요금소가 있는데 광주 도심에서 호남 고속도로 대전 방향으로 진입한 차량은 북광산 아이씨 지난 지점에서 통행권을 받아가게 되고요. 그 뒤로 남장성 분기점, 장성 아이씨, 장성 분기점 순으로 지나가서 광주 전남 지역을 벗어난 뒤 전북 정읍, 김제, 완주, 전주 등을 지나가게 됩니다. 호남 고속도로를 이용하고 나서 처음으로 만나는 못재터널도 지나갑니다. 못재터널 지난 후 이 시점에서 전주 아이씨까지 칠십삼 킬로미터가 남아있습니다. 내장산 아이씨까지는 급커브와 급경사 끼는 구간들이 여럿 있어서 운행하는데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백양사 휴게소 지나고 나서 호남 기존선 교량 아래로 지나갑니다. 기존선이란 게 뭐 쉽게 말하면 무궁화호나 아이티엑스 새마을 마음 열차들이 주로 다니는 그런 노선인데 아이티엑스 마음 기준으로 설계 최고속도 백육십오 킬로미터가 한계입니다. 버스보다 빠르게 달리는 건 가능해도 진정한 초고속 운행은 불가능하죠. 호남 터널 지나고 우커브 한번 틀었더니 바로 우측에 또 다른 철도 교량이 보이는데 이게 호남고속선 일 단계입니다. 기존선과 서로 가고자 하는 방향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지만 호남고속선 일 단계는 장성과 김제 소재 정차역이 전혀 없죠. 정읍역이 있습니다. 이 버스가 한 차례 지날 정읍 아이씨에서 바로 나가면 정읍역 근처로 연결되죠. 지금 화면상에서는 호남선 철도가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는 고속도로 자리와 비교적 가깝습니다. 자, 갈 길을 좀 재촉해 볼까요? 전주까지 시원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완주군의 서전주 아이씨 지나고 어느덧 전주시 땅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 시점 후로 전주 아이씨를 바로 통과했고요. 앞으로 삼내 아이씨, 익산 분기점, 익산 아이씨, 여산휴게소 순으로 지나가면서 논산 분기점까지 향합니다. 차로수가 최종적으로 사 차선까지 추가되기도 하는데 다름 아니라 이백사 번 고속도로와 합류하는 지점이 있고 순천 완주 고속도로 남원 순천 쪽에서 올라온 자동차들 이동 경로상으로 익산 분기점 이복으로 광주 쪽에서 가는 차량들과 호남 고속도로를 공용하게 됩니다. 논산 분기점, 여기서 삼, 사 차로를 통해서 논산 천안 고속도로로 들어갑니다. 호남 고속도로 쪽에서 천안을 포함해 수도권으로 가는 지름길 역할을 해주고 있는 도로인데 고속버스를 이용했던 때가 평일 늦은 낮이어서 소통 문제가 딱히 있을까 싶긴 했습니다만 예, 평일에도 틈만 나면 상습 정체가 발생한 도로죠. 일단 감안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무 아이씨, 선운산 아이씨, 탄천 아이씨 순으로 논산시를 벗어나면 공주시로 접어듭니다. 그리고 공주시 안에 이 차량의 공식 경유지이기도 하는 정안 알밤 휴게소가 있습니다.
방금 빠르게 지나간 게 에스알티였죠? 이쯤에서 혹시 눈치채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교량 호남고속선 일 단계입니다. 선운산 아이씨 쪽에서 바로 이렇게 지나가고 여기서 북쪽에 그 공주역이 있습니다. 선운산 아이씨 다음에 나오는 탄천 아이씨에서 나가야 공주역으로 쉽게 갈 수 있는데 이 정차역 위치가 공주 시내에서 남쪽으로 꽤 나와 있는 곳이에요. 제가 지난해 공주역 한번 방문해봤지만 가는 거리부터 절대 가까운 게 아닙니다. 웅진대교 지났고 이제 공주 분기점과 북공주 분기점 지나면 정안 알밤휴게소가 나옵니다. 공주 분기점 전 도로 소통 상황 전광판 천안까지 소통 원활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수원까지 별 문제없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원버스터미널 십구 시 오십팔 분 도착 예상하고 있고 잔여거리 약 백 킬로미터도 안 됩니다. 백 킬로미터 미만 거리면 한 시간 정도만 달리면 도착할 수 있을 정도라 그리 시간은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만, 자, 일단 지금까지 길게 달렸기 때문에 휴식 한번 필요합니다. 여기가 환승정류소도 겸하고 있는데 타고속버스에서 수원 가는 고속버스로 갈아타시는 분도 계십니다.
아, 오늘 버스는 참 시원하게 달려주고 있는데 바깥이 안 시원합니다. 지금 바깥 기온이 삼십칠 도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 정말 지금 땀에 쩔어 있거든요, 제가 지금. 그래서 안 되겠습니다. 무더위 때문에 사람이 아주 죽으려고 그래요.
다시 갈 길을 재촉합니다. 정안 아이씨, 남풍세 아이씨, 남천안 아이씨를 통과해서 논산 천안고속도로 종점부인 천안 분기점까지 이동합니다. 아, 이제 천안 분기점이네요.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천안삼거리 휴게소 바로 만나고 천안 아이씨, 북천안 아이씨, 입장 거봉포도 휴게소 순으로 지난 후 경기도 안성, 용인 처인구, 오산을 지나 동탄 분기점까지 이동합니다.
안성천교 지나고 안성 아이씨에 닿기 전에 버스 전용차로 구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평일 버스 전용차로 구간이 안성시까지 연장된 게 지난 유월의 일이죠. 수원행 버스 기준으로 평일에 오산 아이씨에서부터 동탄 분기점간만 이용할 수 있었던 버스 전용차로 구간이 길어졌습니다. 원래 안성분기점이나 남사 진위 아이씨에서 정체 발생하면 속수무책이었는데 이 정체 때문에 다가오는 지연 부담감은 좀 줄어들었습니다. 동탄 분기점에서 나가는데 지금부터 이용할 고속도로가 사백 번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입니다. 사백 번 고속도로 자체는 수원시로 안 뻗어 있지만 지리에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동탄 분기점에서 봉담 방향으로 가는데요. 다음에 북오산 아이씨가 나옵니다. 북오산 아이씨에서 서북쪽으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수원버스터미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터미널과 북오산 아이씨 간 오갈 수 있는 도로도 잘 뚫려 있고요. 경부고속도로 기흥동탄 아이씨를 통해서도 갈 수는 있지만 북오산 아이씨를 통해서 가는 것보다는 거리가 더 길다고 하는 것 같아요. 거리를 줄이기 위함이라면 역시 북오산 아이씨 경유가 맞을 것 같습니다. 북오산 아이씨 교차로에서 세교 방향으로 빠져서 잠깐 문시로로 운행했다가 세마대 사거리에서 수원 방향으로 우회전하고서 바로 국도 일 호선이자 경기대로로 들어갑니다. 이 도로를 이용하면 수도권 전철 일 호선 병점역 바로 근처로 지나갈 수 있고요. 병점 지하차도, 진안교차로도 지나고 그 뒤에는 과거의 비상활주로가 잠깐 나올 겁니다. 이제 마지막 목적지에 다 도착할 때가 되었습니다. 터미널 사거리, 터미널 고가 차도까지 왔습니다. 수원시청 방향 시내버스 정류소 바로 옆을 통과해서 지나갔다가 바로 우회전하고 터미널 구내로 진입합니다. 수원버스 터미널에는 십구 시 오십이 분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시간 이용한 수원 광주 노선은 호남고속도로 내 광주 비아 정류소를 경유합니다. 자막으로 보여드리는 출발 시간표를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수원과 광주 유스퀘어에서 각각 평상시 여섯 시에서 이십 시 삼십 분까지나 금토일 수원 출발 기준으로 막차는 이십 시대가 아닌 이십일 시대에 편성됩니다. 최소 열한 차례, 최대 열여섯 차례 운행, 우등 이만 칠천팔백 원, 프리미엄 삼만 육천백 원입니다.
권선동 수원버스터미널 고속버스 승차홈 이십삼 번 홈, 광천동 광주 유스퀘어 중앙고속 출발 십 번 홈을 이용하시고 비아정류소에서 탑승하실 분은 지도를 통해 호남고속도로 내에 위치하고 있는 해당 지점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비아정류소는 광산아이씨 북쪽에 있으며 도천교차로에서 굴다리를 통해 정읍방향 비아정류소 쪽으로 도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수원 광주 간을 자동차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경로는 이미 천구백칠십삼 년 십일월에 완성됐습니다. 지금 고속버스가 운행하는 경로는 과거에 비해 좀 달라진 것이지만 지금의 수원 신갈 아이씨가 되는 경부고속도로 수원 아이씨에서부터 회덕 분기점을 통해 고속도로를 한번 갈아탄 뒤 광주까지 고속도로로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당시 코오롱고속과 관련한 소식에 따르면 서울 부곡 간 노선과 함께 교통부의 인가를 받고 천구백팔십삼 년 십일월 초부터 운행을 개시할 것임이 알려졌습니다. 경로가 완성되고도 한동안 수원 광주 간은 기차로 이동한 것 외에는 대중교통으로 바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수원 광주 노선은 과거 코오롱고속에서도 운행했던 노선입니다. 코오롱고속은 코오롱 티엔에스의 고속버스 사업이었는데 코오롱고속의 호남지역 운행은 의정부를 포함해 수원에서 출발하는 노선들이었고 그 가운데 수원 광주 노선이 있었습니다. 이천이 한일 월드컵 휘장 사업의 실패를 겪고 부도까지 발생한 뒤 코오롱고속 노선과 차량들 일체가 이천오 년에 금호고속에게 완전히 매각되고 동시에 금호고속 운행 비중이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유월부터는 프리미엄 고속버스 운행이 개시됨에 따라 좌석 고급화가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수원-광주 노선 대신에 이용할 수 있을 만한 노선이 있다면 용인-광주 노선이 있겠는데 영통구 영통동의 입장이라면 경부고속도로 교량 바로 밑에 신갈 고속시외버스 정류소로 가서 버스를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광주 유스퀘어에서 이용 시 중앙고속 출발 구 번 홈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최초 출발지가 신갈 정류소까지 이동하기가 먼 곳이라면 용인 광주 노선이 아닌 수원 광주 노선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수원 광주 간은 철도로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수원에서 광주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는 열차편은 현재 일반 열차밖에 없고 수원역에서 광주 송정역 기준 무궁화호 만 구천팔백 원, 새마을호급 이만 구천오백 원, 소요시간은 모두 세 시간 초과, 광주역 시종착 포함 상하행 각각 총 열두 편 운행하고 있습니다. 소요시간 네 시간대 무궁화호도 있으니까 유의해주세요. 일반 열차를 이용하면 한 번만에 이동 가능한 것에 반해 소요시간이 전체적으로 정체 없이 이동할 때에 고속버스보다 더 걸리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최대한의 빠른 이동을 위해선 중간 지점에서 고속열차로 환승하고 일부분 구간 고속열차 이용을 통해 소요시간을 줄이는 방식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먼저 수원역에서 장항선 직결 일반 열차를 이용해 아산역까지 이동했다가 천안 아산역 승강장으로 가서 광주 송정 방향 고속열차로 바꿔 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장항선 일반 열차는 총 열네 편 운행하고 천안 아산역에 정차하는 광주 송정역 방향 호남 고속선 일 단계 전구간 경유 고속열차는 서대전역이나 김제역 경유 제외 ktx 상하행 각각 총 열두 편, 열한 편, 에스알티 열한 편, 천안 아산역에서 광주 송정역 간 한 시간 십이 분에서 한 시간 십칠 분, 수원역에서 아산역 간 일반 열차 사십일 분에서 오십사 분 소요됩니다. 광역전철로도 수원역에서 아산역까지 이동할 수 있으나 완행 기준 소요시간 한 시간 사 분 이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탄역으로 가서 에스알티를 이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수원역에서 칠 다시 일 에이번을 바로 이용하시거나 병점역까지 전철로 이동하신 뒤 에이치 이번이나 십구 다시 삼 번을 이용하셔서 또는 망포역까지 이동하신 뒤 이백삼 번을 이용해 동탄역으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동탄역 정차 호남선 에스알티는 상행 열여섯 편, 하행 열세 편 있으며 동탄역에서 광주 송정역 간 한 시간 이십육 분에서 한 시간 오십일 분 소요됩니다. 수원역에서 평택 지제역까지 광역전철로 이동하셨다가 평택 지제역에서 에스알티로 바꿔 탈 수 있습니다. 평택 지제역 정차 호남선 에스알티는 상행 열세 편, 하행 열 편 있으며 평택 지제역에서 광주 송정역 간 한 시간 십사 분에서 한 시간 사십일 분 소요됩니다. 시내 마을버스 광역전철과의 환승이기 때문에 시내 마을버스 노선이나 광역전철의 배차나 실시간 도착 정보 등을 확인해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수원역에서 서대전역까지 일반 열차를 이용하셨다가 서대전역에서 광주 송정 방향 ktx로 바꿔 탈 수도 있으나 서대전역에서 광주 송정역으로 가는 ktx 편수가 소수에 불과하다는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중간 지점에서 고속열차로 바꿔 타야만 순소요 시간을 두 시간대로 만들 수 있을 만큼 최대한의 빠른 이동을 위한 교통수단을 이용하기가 어려운 편인데요. 노선 구조의 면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경부기존선 일부분과 호남선을 운행하는 각종 일반 열차들은 오래전부터 수원시와 광주광역시 소재역에 정차했고 대전광역시 인근에서 분기에 직결하는 형태로 운행해서 오래전부터 수원 광주 간 기차로 이동할 수는 있었습니다. 이천사 년에 최초로 개통한 케이티엑스와 경부고속선은 일반 열차보다 정차역이 더 적거나 아주 빠른 속도로 운행이 가능하지만 수원시를 전혀 경유하지 않음에 따라 수원시에서 광주광역시로의 바로 이동은 여전히 일반 열차 이용을 하지 않고선 불가능했습니다. 장항선 아산역이 신설되고 천안 아산역과 바로 환승이 가능하게 되면서 상황은 달라졌으나 아산역 신설 당시에는 호남 고속선이 아직 없었을 때로 케이티엑스마저도 호남선 내 소요시간이 길어지는 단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수원역에 케이티엑스가 정식 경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부산 방향 운행에만 한정되어 정작 수원에서 광주로 이동한 데는 도움되지 않았으며 이천십오 년 호남고속선 일 단계, 이천십육 년 십이월 에스알티가 개통됐지만 수원시 소재역에서 이용할 수 없는 열차들만 운행됐기 때문에 수원시 쪽에서는 직접적인 큰 혜택을 보지 못했습니다. 한국철도의 주요 역이기도 하는 수원역에서 케이티엑스는 부산 방향만 운행되다 보니 정작 호남 방향은 크게 개선되지 못했던 면이 있습니다.
현재 수원역에서 고속열차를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수원발 케이티엑스의 개통을 위해 준비 중입니다. 수원발 케이티엑스는 기존의 수원역 경유 케이티엑스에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격으로 호남 방향 ktx 운행도 예정하고 있는데요. 계획상 수원발 케이티엑스는 목포 종착과 광주 송정 종착을 합해 하루 여섯 차례 운행으로 예정하고 있고, 수원역에서 출발해 서정리역까지 경부 기준선으로 갔다가 평택 지지역을 통해 곧바로 고속선으로 합류하는 식으로 다수 구간을 고속으로 운행해서 승객들이 수원역에서 광주 송정역으로 최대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모합니다. 소요시간은 수원역에서 목포역 간 기준으로 두 시간 십일 분, 광주 송정역까지는 한 시간 삼십 분 조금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원발 케이티엑스가 세상에 정식으로 모습을 드러내기까지 남은 시간은 약 일 년이며 평상시에도 도로 정체 없이 수원 광주 간 최대한의 빠른 이동을 원하셨던 분이라면 오는 시기 개통할 수원발 케이티엑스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우려되는 점도 있습니다. 수원발 호남선 케이티엑스가 총 여섯 차례밖에 안 되는 점에 대해서는 먼저 현재 경부고속선 평택 오송간에서 벌어지는 선로 포화를 따져야 합니다. 이 구간은 서울 쪽에서 출발한 열차들이 오송역까지 구간을 공유했다가 호남 영남 방향으로 흩어져 운행하는 형태가 되고 있는데요. 선로 두 가닥으로 된 구간에서 모든 열차들이 한꺼번에 공유해서 총 열차 편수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아주 많아 수원발 호남선 ktx 운행 횟수를 이보다 많이 구성하기엔 당장 어려운 실정입니다. 수원역에서 기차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많은데도 총 여섯 차례밖에 구성하지 못해 폭넓은 시간대 승객들을 빠르게 수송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수원발 케이티엑스의 운행 편수를 늘리기 위해서는 평택 오송 간의 또 다른 신선로를 건설을 완료하고 포화도를 낮추는 것이 필요하겠으며 해당 사업은 계획상 이천이십팔 년에 완료됩니다. 또 다른 문제점이자 변수가 있다면 경부기존선 일부분 경유에서 비롯되는 점일 수 있는데요. 경부기존선 대전광역시 이북 구간도 각 지역에서 올라가는 열차들끼리 서로 공유하고 역시 열차 총 운행량은 많습니다. 물리적으로 수원발 호남선 케이티엑스가 각 일반 열차의 운행 시간대를 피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으며 장기적으로 경부기존선 또한 포화도 문제를 개선할 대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원발 경부선 케이티엑스와 복합열차로 오송역까지 운행했다가 분리 운행하는 스케줄을 구성할 수도 있겠으나 한 편성당 객실 여덟 칸인 ktx 산천이나 ktx 청룡이 운행되어야 하는 조건이 붙습니다. 버스는 어떨까요? 현 운행 횟수가 내년에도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전제하에 수원발 케이티엑스가 개통되더라도 배차면에서는 고속버스가 조금 더 나을지도 모르며 오히려 케이티엑스의 빈 시간대가 더 두드러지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몇몇 구간은 고속 시외버스 노선에 비해 ktx 배차량이 부족하고 더 폭넓은 시간대 열차 이용이 안 되다 보니 증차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여럿 있습니다.
도로 정체 걱정도 없고 소요시간도 짧은 것 때문에라도 고속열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많지만 대중교통은 운행시간과 배차량까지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그 조건이 완성되는 법입니다. 수원발 케이티엑스의 시간표가 정식으로 발표되어야 정확하게 알 수 있겠지만 환승 이동이 아닌 이상 철도에서 긴 공백 시간대가 나오고 그 사이에 고속버스편이 배치된다면 그것을 이용해야 할 수도 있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케이티엑스로의 수요 전환으로 인한 고속버스 수요 감소에 따른 일부분 감차가 뒤따라올 수도 있습니다.